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정의가 필요했다. 또다시 밑바닥을 찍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나로서 살고 싶던 그 마음이, 그 욕심이 나를 과하게 포장하고 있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 그래서 이렇게 나를 찾아가는 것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다. 애초에 나는 사회성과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데 사람들을 만나면서 만나는 과정에서 결국 절제하지 못했다. 기분에 취해 있었다. 사람들을 만나고 조금씩 친분 관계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거기에서 오는 중독, 대화하고 있다는 그 느낌, 소속되어 있다는 그 느낌, 그 느낌들이 마치 나름 내가 뭐라도 된 듯한 착각을 하게 했다. 그래, 맞다. 나는 원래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다. 내가 왜 그렇게 된 건지 돌이켜보면 나는 어릴 때부터 혼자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다. 그랬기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내 자신과의 논리와 항상 대립했으며 그 습관은 타인을 만날 때 여실히 드러난다. 내 자신의 생각과 대립해 내 행동과 논리가 어떤 문제가 있다고 느껴지면 그 작은 사건 하나에 스스로 자책하며 오랜 시간을 홀로 보내는 것이 일상이었다. 왜냐하면 난 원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런 내가 타인과 접촉하게 되고 타인과 소통하다 보니 그런 행동을 타인에게 점점 강요하기 시작했다. 마치 작은 일들에 화를 내고 내 스스로 논리와 싸울 때처럼 그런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어쩌면 내가 하려고 했던 타인과의 교류는 결국 내겐 욕심이었다. 나는 가면을 쓰고 있었고 타인들과 잘 지내는 척을 해야 했으며 혹시라도 내 본래 성격이 나올까봐 두려워했다. 왜냐하면 그렇게 내 모든 본성을 다 꺼내놓고 나면 결국에 내 욕심에 의해 상처받는 사람들이 하나 둘 생기고 그로 인해 또 관계가 무너지고 다시 또 혼자가 되길 반복했다. 결국 또 다시 혼자가 되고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보니 스스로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타인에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예전에도 생각한 것이지만 왜 결국 나는 내 자신의 기준을 타인에게 들이대며 살아야 했던 걸까? 결국 그건 나 자신이기 때문이다. 나 자신이 추구하는 그런 내가 있다. 이 모습은 누구와 같지도 않고 온전히 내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것이다. 글로써, 영상으로서, 그림으로써 표현한다고 하더라도 그 속에서 내 모든 것을 담지는 못한다. 한쪽에 받은 상처, 한쪽에는 분노, 절망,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감정을 가졌으나 그 편차가 한쪽에만 치우쳐져 있지만 그것을 억누르면서 참고 어떻게 해서든 타인과 함께 하려고 했던 욕심들, 그것부터 내려놓기로 했다.
타인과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내 자신이 무엇이며 내 스스로가 어떤 상태에 있으며 어떤 생각을 추구하는지, 또 그로 인해서 왜 타인과 어울릴 수 없는 것이 내가 되어야 하는 것인지부터 다시 생각을 정리해야 할 것 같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어떤 것의 본질을 파고드는 영역이다. 그러면 분명 그 장점을 살린다면 나는 충분히 성장할 수 있고 내 스스로 안정감을 가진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내 강점은 파고들고 파고들어서 진짜 그 본질 안에, 내면 안에 있는 무엇이 살아있는지, 무엇으로 인해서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을 파고드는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무엇 때문에 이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 지독하게도 내겐 가슴이 아프고 뼈아픈 질문이다. 무엇 때문에 내가 살아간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억지로라도 삶을 살아가는 목적과 이유의 본질에는 닿지 못한다. 매번 그럴 때마다 그 본질이 없으면 그 본질 대신에 그것처럼 보이게끔 하는 커다란 허상을 만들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목표라고 칭하고 그 목표를 진행하는 동안 나는 그 본질 안에 있음을 통해서 안도했다. 그렇게 살면서 또다시 굴곡지고 잊어버린다. 사실 나는 단 한 번도 내 자신과 깊이 대화해서 진짜 본질을 찾을 때까지 고심한 적이 없었던 것 같다. 내가 어렸을 때 어른들이 그렇게 말했다. 강점을 찾고 그 강점에 어울리는 직업을 택해서 목표를 정하고 살아가다 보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했다. 거짓말이었다.
미래의 불안한 순간에 안도감을 주었을 뿐 내면 깊이 있는 내 본질을 알지 못했다. 그리고 성공이라는 그것조차도 멀게만 느껴진다. 그래서 뭘 어떻게 하는 건데? 라고 내 자신에게 묻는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라도 하면 어떨까? 라고 대답한다. 나는 이미 지금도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합리화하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고 술에 취해 잠들고 또 일어나서 속을 달래기 위해 물을 마시고 그런 생활이 반복되어진다고 하더라도 그것 또한 성공한 삶이다. 부와 명예 모든 것을 다 갖지 못해서 갖기 힘들어서 포기한 삶, 모든 것을 포기한 삶, 그것조차도 성공한 삶이다. 만약에 그 삶이 거의 끝에 다다랐음을 직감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영감이 있다면 그 영감을 위해서 나는 일어설 것이다. 나는 그 영감을 잊어선 안 된다. 당장에 허황되어 보이는 작은 영감일지라도 그 작은 영감이 누워있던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고 그 영감 하나가 바로 가장 큰 나의 강점이고 내 본질인 것이다. 그 본질을 잊어선 안 된다. 수십 번 반복했지만 그것을 잊어선 안 된다고 다짐한 적이 없다.
내게 본질이란 이런 것이다. 이렇게 글을 쓰는 작은 시도 하나로 지난 과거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는 것. 나는 누군가 감동할 수 있는 예술을 해야만 한다. 그 행위의 가장, 가장 첫 번째 고객은 다름이 아닌 나여야만 한다. 내가 감동할 수 있을 때 나는 내 본질에 가까이 있는 것이며 온전히 나로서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